오늘도 달리러 나왔습니다. Let's go!
네, 굉장히 좀 미끄러웠어요. 비가 와서 그런지 그 봉에 물이 좀 많이 묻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많이 하려고 했는데 물이 묻어 있는 관계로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. 진짜로요.
갑니다. 네, 네. 늦었네. 네. 오늘 좀 늦게 왔어요. 십오 분. 들어가요. 네.
제가 좀 감없게 완숙으로 <laughs> 이겼습니다. 노른자가 반숙이 아닙니다. 오늘은 한 육 킬로미터 정도를 뛰고 왔고요. 거의 사 분 사십 초 페이스로 뛰었지만 좀 갈수록 한 오 킬로미터 정도쯤에서 좀 퍼지더라고요. 그래서 한 사 분 사십 초 쪽으로 유지를 시켜주고 십 킬로미터까지 그렇게 일정하게 뛰어주는 게 무려 제가 전 마라톤 때는 사십팔 분을 뛰었지만 만약에 사 분 사십 초 페이스를 십 킬로미터 이렇게 유지를 시켜준다면은 이제 사십사 분이 되겠죠. 무려 마라톤이라는 그 거리에서 사 분이나 단축을 하는 거니까 정말 큰, 정말 큰 시간을 단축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. 현재까지 구월에 한 네 번 정도, 어, 새벽 아침 러닝을 했는데, 아니 다섯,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요. 어, 현재 저는, 어, 월화 알바를 <laughs> 네, 그 월요일은 이제 기능시험 때문에 제가 잡아놨던 거를 취소를 하고 나가지 못했고요. 화요일은 이제, 음, 네, 좀 솔직히 좀 나태해졌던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월요일, 화요일 그 십팔만 팔천 원이라는 수익이 로스가 났으니까 좀 그걸 어떻게 메꿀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주말에 뭐 하는 방법도 있겠죠. 일단은 수목금은 제가 치킨집 알바를 나가기 때문에 이거는 뭐 확실합니다. 차라리 만약에 이 로스난 시간을 생각해서 조금 뭔가 다른 돈 벌 수단을 좀 온라인으로 살짝 재택근무 그런 느낌으로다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알바 같은 거를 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뭐 편집 공부를 한다던가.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만나요.
이거 맞아?